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할 것이냐? 아, 지금 드시면 안 돼요.
우와!
김치 수제비고요. 육회예요. 매화수. 오케이. 저희 오늘 밸런스 게임을 할 거예요. 술 한 잔씩 하면서. 드셨어요 혹시?
아니요, 아직 안 먹었어요.
아.
우와.
자, 첫 번째 질문. 남사친이랑 1박 2일 놀러간 지윤 대 전남친이랑 술 먹은 지윤.
에이.
남사친이랑 1박 2일 놀러간 거 대 그럼 전남친이랑 술 먹기는 된다는 말?
아, 근데 1박 2일 왜 놀러가? 아니, 전남친은 술을 왜 먹어?
할 얘기가 있다고 만날 수도 있지.
에이.
지윤아, 나 진짜 결혼은 너랑 해야 될 것 같아.
예?
<laughs> 이러면서.
그래도 남사친이 나은 것 같아. 진짜 뭐 욕하고 뭐 치고받고 싸운 친구잖아.
응.
그럼 뭐. 근데 나를 좋아하는 여사친이야.
미친 거 아니야?
아니면 나를 좋아했던 여사친이야.
아이씨.
아니면 예전에 썸을 탔던 여사친이야.
아, 뭐래, 진짜 그거 전 여친이랑 뭐가 다른데. 자, 그러면 남사친한테 새우 까주는 나 vs 오빠 친구한테 자꾸 새우 까서 아, 여기 드세요.
새우를 왜 까줘?
아, 왜는 안 된다니깐요, 이 사람아.
<laughs> 지윤이가 까주는
내가 까주는 거?
거. 아니.
오빠한테는 안 까줘. 오빠 친구만 술 담.
에이, 그거는 좀 그렇다.
아,
뭐 친구가 손이 없는 거야?
여기 드세요.
친구가 손을 다쳤어?
<laughs> 아, 맛있게 드세요. 아, 제 손맛이 들어가서 더 맛있을 거예요.
예?
<laughs>
남사친이 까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바람 핀 거 평생 안 들키고 비밀로 하는 연애 대 바람 폈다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연인.
아, 나한테 말하냐 안 말하냐?
어.
난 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.
헉? 그럼 계속 만나?
그건 모르지. 지윤이네?
나는 바람은 절대 용서 못해.
아니 뭐가 낫냐고.
자백하는 게 낫지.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어. 차라리 나한테 들키지만은 말아라.
나는 안 되는데?
나도 안 돼.
와우.
와, 진짜 잘 먹는다, 근데. 자, 그러면 빚이 100억 있지만 지윤만 보는 준혁 vs 돈이 100억 있지만 다른 여자도 보는 준혁.
근데 보는 정도는 어느 정도인데? 뭐 13다리야?
아무거나 다 할 수, 그치?
113다리야?
어.
그럼 365다리. 매일매일 안 들어가. 1년에 하루만 지윤이랑 있어. 365다리. 근데 100억 자산가야.
<laughs> 돈이 100억 있으면서 다른 여자도 보는 준혁.
그럼 이제 100억을 365등분 해야 된대. <laughs> 지윤이 게 아니야.
아니, 밸런스 지금 완전 100억 빚은 좀 너무하다.
364명과 싸워야 돼.
이렇게 해보고 싶었어.
잘했어.
<laughs> 자, 다음 질문은 언제 죽을지 알기 대 어떻게 죽을지 알기.
다음 질문은요? 난 언제 죽을지 아는 게 좋은 것 같은데? 본 계획도 진짜 잘 세울 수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내일 바로 죽으면 아깝잖아.
나는 언제 죽을지 알아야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나 이제 가. 사요나라.
아, 그거 하고 싶어?
사요나라.
사연.
<laughs> 그러면은 인싸인 애인 대 아싸인 애인.
아, 이거 어렵다. 그러니까 진짜 극단적인 거지. 친구가 단 한 명도 없는 여자친구 대 친구가 5,000명인 여자친구.
아니, 극단적으로 생각, 좀 평범하게 생각을 좀 해봐. 아싸인데 성격이 진짜 겁나 더러워. 주변 사람들한테.
응,
오빠 친구들 소개를 못 시켜줘. 인싸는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아.
응.
오빠 연락도 막 묻혀. 저 밑으로.
오, 이거 어렵다. 아, 그래도 성격 좋은 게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남들한테 잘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자, 화장한 지윤 대 쌩얼 지윤. 평생 살아야 돼. 오빠 친구들 만날 때도 물론이고 부모님 뵐 때도 그렇고 쌩얼로 항상 나가야 돼.
아, 근데 이것도 좀 쉽다.
뭔데?
그건 화장한 지윤이다. <laughs> 난 근데 지윤이 쌩얼도 진짜 좋아. 진짜 다 걸고.
아니 진짜 솔직하게 말해봐.
쌩얼이 더 좋아, 나는. 난 쌩얼이 더 좋아.
뭐 때문에 그런 거야? 나 스트레스 없어.
아, 그럼 쌩얼이 난 좋아. 왜냐면 쌩얼, <laughs> 아니, 그 미용실 거기서도 쌩얼이 나오잖아. 난 쌩얼이 더 귀여운 것 같아, 지윤이.
자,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약간 우리 취향이 좀 들어간 거야. 혼자 도시에서 살기 대 지훈이랑 산골짜기 시골에서 살기.
음.
준혁 오빠 벌레 진짜 싫어하거든요.
에이, 그래도 지윤이랑 사는 게 그건 그렇지.
나보고 잡으라고 할 거잖아. 지훈이랑 살면은 진짜 이름 모를 산 엄청 추워 맨날.
지윤이. 응, 지윤이.
막 아궁이에 불 떼야 돼.
응, 지윤이.
장작 패야 돼.
재밌겠다. 한번 해볼까?
막 산에서 나물 캐서 먹어야 돼.
장소만 바뀌는 게 아니라 바뀐 게 너무 많잖아. <laughs> 재밌네.
재밌었어?
응.
응, 간간히 이런 거 해보자.
다음엔 내가 한번 준비해볼게.
오, 좋다. 바이바이.